시작부터 욕하지 마세요. 욕하지 마세요. 추천과 즐겨찾기 좀 해주세요. 족같이 생긴 게 아니라 머리가 이 모양이라서 그런 겁니다. 제발 욕 좀 하지 마세요. 부탁 좀 드릴게요. 아, 문이 자동적으로 열리네. 아, 여러분들 공주의 하루 오늘도 바삐 보내셨습니까? 형님들 바삐 보내셨습니까? 저는 오늘도 활짝 일어나서 오늘 너무 배가 아프길래 똥을 싸는데 설사가 나왔습니다. 씨바. 설사가 나왔습니다. 어제 제가 소를 좀 많이 먹었더라고요. 설사가 나왔습니다. 씨바. 오늘 승준이 형님 복귀 날이죠. 진짜로 기대가 됩니다. 너무나도 기대가 돼요. 추천과 즐겨찾기 좀 해주세요. 뭐라고요? 성준이 형님 10시 반에 시작인가요? 그때는 좀 짜그러져 있어야 되겠습니다. 왜냐? 솔직히 말하자면 승준이 형님께서 넘버원 아니겠습니까? 승준이 형님 방송하실 때는 저는 그냥 저 구석탱이 가서 짜그러져 있으면서 방송이나 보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일단은 봐야 돼요. 정말 꿀잼 나올 것 같아요. 정말 기대가 됩니다. 저는 찌그러져 있는 거 인정? 그래도 좀 잡아줘라 이 개새끼들아, 씨발년들아. 너무하신 거 아니세요? 예? 아니 옛날에는 방송 안 하면 개새끼가 언제 키냐 언제 키냐 그러더니만 이제는 개새끼가 안 킨다니까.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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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인지락 까고 자빠졌네요. 한 개 더 팬클럽 가입 감사드리고요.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오늘 장모님이랑 장인어른한테 홍군형이 났습니다. 너는 이번 연도에 결혼식 하는 새끼가 머리랑 눈썹을 이따구로 잘랐냐 이 새끼야. 그러면서 저는 홍군형을 내렸습니다. 저는 그때 죄책감을 느꼈습니다. 내가 이렇게 살아야 되나 씨바? 내가 이 정도로 이렇게 못난 새끼인가? 그러면서 저는 자책을 했어요. 예? 더 이상 이제 머리랑 눈썹은 밀지 않겠습니다. 저도 사람답게 좀 살아갑시다. 아시겠어요? 여러분들이라도 좀 저를 욕을 하지 말아주세요. 저 진짜로 요즘에 욕을 오지게 먹어가지고 살 빠진 거 보세요. 예? 살이 지금 3kg 빠졌어요. 예? 한 개 감사드리고요. 고맙습니다. 아, 짬뽕이나 먹으라고요? 자, 짬뽕 먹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좀 해주세요. 애들아, 그리고 나처럼, 야, 나 진짜 어이가 없는 게 뭐, 내가 방송시간이 줄었다고요? 내가 방송시간이 줄었다고요? 제가 방송시간이 줄었다고요? 팩트만 씨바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니, 팩트를 까드리겠습니다. 제가 방송시간이 줄었다고요? 자, 팩트를 까드릴게요.
5월 18일. 자, 여러분들 보리디요. 제가 이래도 방송 시간이 줄었는지 보리디요. 왜 이래 이거? 왜 옆으로 안 가죠 저? 뭐야? 가린다. 자, 방송시간 4시간 35분 했어요. 어제도요. 그 다음에 나는 BJ 다 욕먹을 때 5시간 37분 했고요. 그 다음에 금요일 날 때 5시간 25분 했습니다. 그래도 스티버 방송시간이 줄었습니까? 방송시간 줄었습니까? 방송시간 줄었습니까? 여러분들은 인정을 하세요. 저는 약간 솔직히 말하자면 방송을 많이 해서 그렇지 여러 가지로 방송시간은 창렬하지 않습니다. 제 면상을 보니까요 창렬하지 않지 않습니까? 예? 저는 창렬하지 않았습니다. 적당히도 좀 하세요. 야, 그리고 나처럼 이렇게 온몸을 불태워서 방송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저는 솔직히 10분에도 힘듭니다. 하지만 저는 모든 거를 방송에 대한 열정을 불타오르기 때문에 30분만 해도 목이 아프며 몸도 아프며 모든 게 다 아픕니다. 여러분들, 제가 솔직히 앉아가지고 게임만 하는 새끼였다면 진짜로 24시간, 35시간, 아니 100시간도 밤새 방송합니다. 저는 근데 아가리는 계속 덜잖아요. 여러분들 인정? 형님들 인정? 아가리 닥치세요. 추천과 즐겨 좀 해주세요. 공식 방송은 나눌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근데 이제 제가 약속을 드릴게요. 개인 방송 많이 할게요. 근데 여러분들 개인 방송 솔직히 말하자면 아무리 해봤자 지금 보세요. 나를 욕하는 새끼들은 저같이 많아요. 근데 여기서 별풍선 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결론적으로 뭐냐? 득될 줄 아는 시청자, 나에게 도움되는 시청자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면 공식 방송을 나가야겠어요? 아니면 씨발 안 나가야겠어요? 나가야 됩니다. 나가야 된다고요, 씨발. 아시겠습니까? 나가야 됩니다. 아시겠어요? 유도가 아닙니다. 진짜입니다. 일단은 짬뽕 한 젓가락 하겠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이제 공식 방송을 좀 줄이긴 할게요. 근데 저보고 너무 뭐라 그러지 마세요. 저보고 너무 뭐라 그러지 마세요. 아시겠어요? 걔 저같이 생겼네라고 하시는 분, 당신 면상이나 신경 쓰세요. 예? 저보고 뭐라 그러지 마세요. 예?
이게 죽이냐 짬뽕이냐 씨발. 뭐야 이거. 추천과 즐겨찾기 좀 해주세요. 아니 그리고 여러분들 감성파리가 아니라 저는 진짜로 별풍선을 많이 못 받는 새끼예요. 예? 저처럼 별풍선 많이 못 받는 BJ가 있습니까? 예? 저 존나 그 씨바 굶어 죽기 1분 직전이에요. 그게 바로 저예요. 감성파리는 야 이 개새끼야, 내가 언제 감성파리 했어? 내가 언제 감성파리 한 거 봤어? 나는 솔직히 말하자면 방송에서 나의 그 본 모습을 제일 안 보여주는 사람으로 진짜로 유명한 사람이에요. 네? 솔직히 제가 이렇게 머리를 깎고 싶어서 깎았겠어요? 아니면 눈썹을 이렇게 밀고 싶어서 밀겠어요? 저도 밀고 싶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을 즐겁게 해주려고 면상이 빠져야지 여러분들이 이 얼굴 보면서 어? 족같이 생겼네? 그러면서 희열을 느끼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깎은 거예요. 아시겠어요? 흥춘형님 어서오시고요. 와! 와! 대박! 고맙습니다. 달빛이 형님 100개 감사드립니다. 이런 분은 바로 매니저 드릴게요. 아, 100개 고맙습니다. 와! 300개! 와, 감사드립니다. 300개. 달빛이 형님 감사드립니다. 진짜로요. 달빛이 형님 300개 너무 감사드리고요. 감사드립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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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기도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맛있는 별풍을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앞으로 열심히 방송하겠습니다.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달빛이 형님. 와, 1000개 감사드립니다. 이분 약간 조금 다른 방송 열흘 각인데요. 어디서 많이 본 아이인데요. 와, 달빛이 형님 지금 거의 1500개. 와, 고맙습니다. 와, 천국에, 와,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진짜, 아, 소연님 열흘이시라고요? 와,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진짜로 감사드립니다. 진짜 감사드립니다. 진짜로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진짜 고맙습니다. 우리 보고 싶은 거 있으세요?
서윤님, 열혈님 원하시는 거 있습니까? 200개 묻히라고요? 와, 달빛, 와, 짬뽕 부어라 그러는데 꺼져 이 개새끼야. 짬뽕을 왜 부어요? 저 이제 그런 짓 안 해요. 꼭 저런 말하는 새끼들은 씨바 진짜로 학교에서 왕따당하는 새끼들. 제발 정신 좀 차려라 이 새끼야. 자, 200개 형님 뭐 할까요? 아, 누님인가요? 형님인가요? 찌야고양이 형님 감사드리고요. 형님 뭐 할까요? 형님 뭐 할까요? 형님 뭐 할까요? 형님 뭐 할까요? 그러면 짬뽕, 탕수육, 3부컵 모타시에 콜라 1종. 와! 대박! 와, 감사드립니다. 와, 대박. 와. 와. 위너 형님 전국에 와. <clears throat> 와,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진짜로요. 와, 위너 형님도 와, 너무 감사. 저분도 서현님 열혈이세요? 저분도 서현님 열혈이세요? 와, 고맙습니다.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와, 와, 진짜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이거 통닭, 아니 통닭이래. 탕수육 짬뽕 바로 5분 컷 갈게요. 못할 시에 콜라 1종으로도 트름 없이 30초 컷 갈게요. 어떠세요? 여러분들 어떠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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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분 컷 갈게요. 5분 컷 갈게요. 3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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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아, 노잼이라고 알겠습니다. 그럼 그냥 먹겠습니다. 아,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진짜 고맙습니다. 와, 오지게 터지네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와, 진짜 어제는 솔직히 좀 안 터졌었는데 오늘은 진짜 와, 고맙습니다. 진짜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유승준님 방송 기다리는 분들 있나요? 저 진짜 기대가 됩니다. 오늘 방 청소했어요. 근데 방 청소를 했는데 이 사람들이 원래 처음에는 7만원을 말했어요. 근데 여기 들어와 저는 이제 자고 있었는데 저기요 형씨, 이거는 사람이 사는 방이 아닙니다. 이거는 지금 대청소가 아니라 지금 물약, 그 이제 청소하는데 이제 그게 있어요. 그 약을 뿌리고 가거든요. 그 약을 한 통을 다 썼습니다. 약값을 주세요. 하시면서 저한테 플러스 6만원을 더 달래요. 13만원이 나왔어요.
근데 청소 존나 깔끔하게 왜인 줄 아세요? 여기에다가 솔직히 말하자면 여기에 구더기랑 바퀴벌레도 죽어 있었는데 그것까지 다 치웠어요. 결론은 사람 할 짓이 아닌 거를 그 사람들이 다 해줬어요. 야, 근데 솔직히 말하면 이 방 한 개만 치우는데 13만원이면 거의 씨바 거의 진짜 돈 많이 버는 거 아니에요. 솔직히 이 한 방 치우는데 한 시간도 안 걸리는데 좀 더럽긴 하지만 한 시간도 안 걸립니다. 여러분 안 그러세요? 아, 뭐야. 해자가 아니지. 야, 와, 대박! 와, 일본이 형님 114개 팬클럽 가입을 씨바 114개 감사드립니다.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오늘 어이가 없는 게 뭔지 아세요? 제가 오늘 고등학교를 지나가고 있는데 거의 잠시 슈퍼마켓에 들렸어요. 근데 제 아우디 유리창이 뒤에 박살이 나 있거든요. 근데 그걸 보면서 이거 철구형 차 아닌가? 제가 이제 사고 갔다 이제 딱 나오는데 고딩 새끼들 5명이서 이거 철구형 차 아닌가? 뒤에 제가 문을 안 갈아놨어요. 그거 보고서 철구형 그걸 알아봐요. 아우디 차디 와와와와와 감사드립니다. 109개 정말 감사드리고요. 109개 감사드리고요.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한 번 더 알겠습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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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고 오디고 오디고 또 오디입니다. 와! 달빛 형님 천국에 와! 와, 고맙습니다. 천국의 별풍선 109개 3번. 와, 대박. 달빛이 위너 형님, 똑같은 소연님 열흘이세요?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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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윤지야 미안하다. 아빠가 이렇게 돈 번다! 자, 109개 감사드리고요. 고맙습니다. 와, 고맙습니다. 아! 아, 씨발년아, 그만해. 아, 109개 감사드리고요. 아, 이래 좀 그만해주세요. 아, 109개.
<coughs> 아, 고맙습니다. 와, 천국에 우리, 아, 그만하라고요! 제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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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마, 깨게! 연지야, 미안하다! 자, 이제 끝났어요. 자, 이제 끝나서 아가리 여보세요. 자, 되죠. 자, 감사합니다. 백국에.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진짜로요. 여러분도 충전 좀 해주세요. 청소 업체가 다 해놨어요. 백국의 무사 아니에요. 그만들 하세요. 형님들 도배 좀 하지 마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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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도배하지 마세요. 도배하지 마세요. 아, 도배하지 마세요. 도배하지 마세요. 도배하지 마세요. 제발 도배하지 마세요. 도배하지 마세요. 아, 도배하지 마세요. 아, 도배하지 마세요. 아, 도배하지 마세요. 아, 도배하지 마세요. 도배하지 마세요. 아, 죄송합니다. 아, 도배하지 마세요. 도배하지 마세요. 죄송합니다. 도배하지 마세요. 도배하지 마세요. 도배하지 마세요. 도배하지 마세요. 아, 도배하지 마세요. 도배하지 마세요. 도배하지 마세요. 도배하지 마세요. 아, 왜 이래. 아, 캠. 아, 캠을 진짜 바꿔야겠어요. 잠시만. 자, 여러분들 들리십니까? 여러분들 잘 들리십니까? 형님들 잘 들리십니까? 와, 1 더하기 1은 절념이 고맙고요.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형님들에게 고해성사 할 게 있습니다. 내일까지만 공지방송 나갈게요. 내일 히어로즈. 내일은 이미 지금 안 들린다고요? 아, 들리세요? 왜 이렇게 울리지? 자, 울리세요? 자, 울리세요? 런프리카는 제가 좀 까루님에게 죄송하지만 못 나간다고 좀 말하려고요. 너무 힘들어가지고 저도 이제 공지방송 이런 거는 좀 거부를 좀 놔야겠어요. 제가 진짜로 방송상에서 맨날 또라이같이 야, 짜자자! 이러는데 저 진짜 실제 상황 들어가면 진짜로 거절장애가 있어요. 만약에 지코 형님께서 야, 내 방송 나오나? 개새끼야 하면 아, 형님 방송은 바로 다 나가야 됩니다. 형님 무지개 한번 가지죠. 무지개 한번 우리가 큰 그림을 만들어 봅시다, 씨바. 그러면서 제가 무조건 다 승낙을 합니다. 예? 그게 바로 접니다. 저 거절을 못해요. 왜냐하면 거절을 하면 이 사람이 어? 내가 좀 너무하고 형님한테 너무한 건가? 어? 내가 진짜로 잘못한 건가? 그러면서 다 승낙을 해요. 그게 바로 접니다. 제가 좀 그런 게 있기 때문에 모든 공지방송을 거절을 못해요. 너무 일배충 끄지라고 이 개새끼들아. 일배충 나 극혐한다고. 일배충 나가세요. 사람 새끼 아닌 사람들 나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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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배충 다 나가시라 그랬어요. 일배충 나가세요. 일배충 도배하지 마세요. 일배충 다 꺼지세요. 아니 내가 어제 이제 진짜 어제 술을 먹고 집에 들어갔는데 기억이 안 나요. 내가 솔직히 말하면 소주 한 병 먹으면 바로 꽈나돼가지고 제가 솔직히 기억을 잘 못하거든요. 근데 이제 기억을 잘 못하겠어요. 어제 제가 어떻게 행동을 한 건지. 아, 일배충 끄지라고 다! 일배충 다 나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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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겠어요. 저의 심판은 아, 또 왜 이렇게 막.
나는 솔직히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나도 솔직히 엽기 사이트 많이 봐요. 와구, 와이고수 이런 거 좀 많이 보거든요. 근데 일베를 왜 하는지 모르겠 재미도 없고. 내가 옛날에 그때도 말했죠. 와이고수가 왜 유명해졌냐면 스타크래프트 게임판인데 거기 진짜 상 또라이들이 많아요. 진짜로. 내가 그걸 보면서 아, 저런 새끼도 있구나. 내가 저런 새끼들 때문에 나도 살아간다. 정말 저런 새끼들을 보면 내가 힘이 난다. 이런 것 때문에 제가 그 솔직히 Y고수로 했는데 옛날에 Y고수 역대 사건이 있어요. 뭔 줄 아세요? 바로 스토리 갑니다, 씨바. 제가 Y고수의 스타크래프트 리플 게시판이 있는데 약 8년 전 때 씨바 그때 리플레이가 한창 유명했어요. 이거 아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테러포유. 그렇죠. 근데 이제 제가 거기다가 리플레이다가 제가 리플레이를 올렸어요. 근데 다른 아이들로 제가 댓글에다가 이 사람 테러포유 정말 유명한 사람인데 이 새끼 왜 STS, 제가 그때 STS 들어갔거든요. 그때 STS가 최하위 약팀이었어요. 근데 그 댓글에다가 STS 제 약팀인데 테러포유 존나 잘하는데 왜 STS 가지? 씨발놈 너는 이제 인생 망했다. 이렇게 제가 댓글을 적었었어요. 근데 이제 제가 빡대라니 뭔지 아세요? 근데 그 댓글 적은 이름이 이철민이에요. 제가 그거를 생각도 못하고 제 이름 가지고 댓글을 적었어요. 그래가지고 걸렸어요, 씨바. 걸려가지고 이 새끼 미친 새끼다. 제 STS 때 감독님도 Y고수를 하신데 그걸 보면서 너는 씨발 어떻게 된 새끼가 같은 팀을 디스를 하냐. 너는 원래 이런 새끼냐. 너는 인성이 원래 그러나 막 개새끼야. 그러면서 저를 진짜 홍군형낸 적이 있어요. 저는 그때 보면서 내 글을 칭찬하거나 내 글에 댓글을 달시에는 꼭 한 번씩 프로필을 쳐. 아, 여러분들 캠이 자꾸 꺼져요. 죄송해요. 아, 캠을 바꿀게요. 제가 내일요. 오늘까지만 좀 이해해주세요. 여러분 추천과 지글차가 18개 18 욕을 하셨기 때문에 바로 이 손으로 반사내기 또 18 바로 욕을 하셨기 때문에 이 손으로 또 18 욕을 하셨기 때문에 또 한번 와!
Wow! It's beautiful. Wow. It's beautiful. 와, 218, 118, 218, 318 나오나요? 318 나오나요? 그거는 제 발음인가요? 318 나오나요? 318 나오나요? 318 나오나요? 씨발. 아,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아, 죄송합니다. 아, 일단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자, 정말 감사드립니다. 정말 감사드려요. 배달어플 먹으실 때는 욕이요. 여러분들 솔직히 제가 방송시간 창렬하진 않죠. 여러분들 안 그래요? 내가 솔직히 까놓고 말할게. 로이조 디스라는 거 아니지만 로이조도 하루에 5시간 이상 방송 안 해요. 진짜로. <coughs> 아씨. 아, 진짜 짜증나네. 아, 그럼 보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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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기 싫으면 보지마! 보지 마세요. 보기 싫으면 보지 마세요. 보기 싫으면 보지 마세요. 내가 그리고 오늘 홍대 나가서 야방을 하려고 그랬어요. 근데 여러분들 오늘 아니라 다를까 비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말고 목요일날 나가려고요. 홍대 야외방송 보는 따위 컨텐츠. 여러분들 좀 오늘 원래 하려고 그랬는데요. 비가 와가지고. 아, 캠 사올까? 짜증나네. 형님들 지금 캠 바로 사올까요? 캠 바로 사올까요? 아, 지금 자꾸 캠 바로 사와요? 바로 앞에 그 하이마트가 있어. 하이마트 말고 그 뭐지? 이마트 있어요. 야, 그럼 사올게. 아, 안되겠다. 오늘 방송해야 되는데. 얘들아, 그럼 추천 좀 찍어줘. 아니, 여러분들 지금 캠 사는데 바로 앞에 5분이면 가면 그걸 무슨 방송으로 해요.
아, 짜증나네. 아, 여러분 사올게요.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여러분들 사올게요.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아유, 죄송합니다. 자꾸 캠이 튕겨가지고 지금 빨리 차 타고 갔다 올게요. 여러분들 만개까지만 좀 찍어. 죄송합니다. 별풍선 분들 죄송해요. 아, 이랬으면 안 됐는데 죄송합니다. 지금 바로 사올게요. 만개까지만 좀 찍어주세요. 만개까지만 찍어주면 바로 사올게요. 여러분들 만개 쏘시면, 아, 만개 쏘는 게 아니라 만개 찍으시면 바로 갈게요. 그러면 안 가요. 여러분들 만개까지만 찍어주세요. 아니, 별풍 맞고 도망가는 게 아니라 지금 캠이 안 되잖아요. 지금 바로 사올게요. 15분 안에 방송 킬게요, 다시. 15분 안에 안 오면 저 환불 갈게요.